슈퍼푸드 미역을 아주 뭐 굉장히 중요한 미역을 대표하는 성분이 바로 요오드라는데, 겨울철을 해조류의 계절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은 소고기, 미역국.
할 수 있어요.
충주에서 모자엔 약국과 한국 푸드닥터 교육원을 운영하고 있는 한형선 약사입니다. 요즘 뭐 날씨도 많이 추워지지만 정말 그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가 몸살을 앓고 우리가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조금이라도 좀 한번 이 도움이 될까 하는 마음에서 제가 오늘 준비해 갖고 나온 것은 그 미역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너무 잘 알고 있는 미역이죠. 그 바로 이 미역이 박테리아와 COVID 같은 이런 바이러스를 만났을 때 어떠한 작용이 기대가 될까, 뭐 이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원래 그 미역은 우리나라 동해안이 원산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서 주로 일본이라든가 중국 이렇게 동북아시아 이 3개국에서 주로 이렇게 많이 애용해 왔던 그런 먹거리입니다. 그래 먹거리인데 미국이라든가 서구에서는 아주 그 골치 아픈 이런 이제 세계 100대 악성 외래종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서 아주 뭐 정말 아주 몹쓸 식물로 이렇게 얼마 전까지 그렇게 취급을 받았는데, 최근에 미국에서 우리 한국의 김치에 이어서 김, 그 다음에 미역이 슈퍼푸드로 아주 그 강력하게 지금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이제 제가 전반적으로 해드릴 건데, 이제 요거 얘기를 잠시만 접어놓고, 최근에 그 이런 사스라든가 COVID 같은 이런 바이러스를 극복하기 위해서 많은 학자들이 연구하고 있는 방법 중에 우리 잘 알고 있는 요드, 이제 포비돈 해서 이렇게 소독약이죠. 우리 옛날에 빨간 약이라고 얘기했던 그런 이제 그 요드라든가 이런 것들이 바이러스를 극복하는데 얼마나 좋은 효과가 있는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연구를 하고 있고요. 또 실제 그런 연구 결과가 그런 어떤 포비돈 요드액이 박테리아와 바이러스를 어떤 그런 것들을 불활성화, 그러니까 죽이고 활동을 못하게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이런 살충제 역할을 한다는 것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미국에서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의 그 슈퍼푸드 미역을 아주 뭐 굉장히 중요한 음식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 재미있는 현상 중에 하나죠. 우리나라에서 그 산모 하면은 뭐 우리 뭐 미역국, 저 미역국 하면은 이제 주로 이제 우리 산모 출산하고 났을 때 이제 우리가 미역국을 먹어왔기 시작했는데, 이게 언제부터 시작했을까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이렇게 살펴보면 문헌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 고려 시대 때 사람들이 그 새끼를 낳은 고래가 미역을 뜯어먹는 것을 보면서 그때부터 이제 아이디어를 얻어서 우리 사람도 이렇게 출산하고 나서 미역을 먹었다라는 이런 기록이 이제 보입니다. 그래서 아마 그때쯤 정도서부터 우리가 먹어오지 않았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생각을 하는데 이 미역에 대한 이야기는 참 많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뭐 지금이야 뭐 여러 가지 상처가 나면은 바르는 소독약서부터 시작해서 항생제, 무슨 연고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지만 과거에 그런 어떤 의약품이 부족하던 시절에 이제 구내염이 생겼다든가 또는 염증, 뭐 그다음에 입술 주변 뭐 이런 데 여러 가지 상처 이런 것들이 나게 되면 옛날 우리 할머니들은 어떻게 했느냐면은 미역을 이렇게 물에다 불구거나 젖은 미역을 그 상처 부위에다 이렇게 덮어서 치료를 했다. 이제 이런 이야기가 있죠. 예, 그리고 이제 그런 시절이 좀 지나고 나서 지금도 이제 그 소독약을 이게 대표적으로 쓰는 것이 포비돈 요드액을 사용하고 있는데, 옛날에 이제 빨간 약이라고 그래서 전부 다 소독, 상처 치유 뭐 이제 이런 데 많이 사용했었던 이런 것들입니다. 제가 왜 미역 얘기를 하면서 갑자기 이제 요드 이야기를 하느냐면, 바로 미역에는 중요한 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지만 그 중에 우리가 가장 강력하고 좋은 성분이, 미역을 대표하는 성분이 바로 요드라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드는 굉장히 재밌는 어떤 그런 연구 결과들이 있는데, 임신한 동안에 이제 그 우리 임산부가 태반을 통해서 우리 인체에 있는 요드를 전부 다 쫙 빨아당겨서 자궁으로 이렇게 끌고 들어가는 걸로, 그래서 이 자궁의 농도가 평상시 농도보다 5배 이상 이렇게 증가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야기는 이렇게 세포 분열이 왕성한 태아로부터 나오는 여러 가지 노폐물로 인해서 태아의 건강을 지켜주기 위해서 요드라고 하는 이러한 강력한 어떤 방부, 살충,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세균을 없애준다든가 또는 조직을 재생을 잘 하는데 요드가 사용되고 있음을 우리가 짐작하게 하는 거고요. 또 실제가 요드를 갖다가 정맥으로 주사를 놓게 되면 2분에서 3분 정도 만에 바로 요드가 자궁 안에서 발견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요드는 우리 인체에서 갑상선이라든가 여기에만 관련되는 성분이 아니라 우리 태아라든가 우리 세포 분열이 많은 우리 인체 곳곳에서 이 요드가 활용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여러 가지 임상 실험이라든가 연구 결과에서 이제 이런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우리 이 조상분들이 고래가 새끼를 낳은 고래가 미역을 먹는 것을 보고 뭐 이렇게 먹었다고 이렇게 이야기는 전해지고 있으나, 어쨌든 출산한 산모라든가 여기에 미역이 이렇게 활용돼 왔었다는 것은 굉장히 지혜로운 조상을 가졌다라고 얘기하는 자랑스러운 일이라고 우리가 자부심을 느껴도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이 원래 그 미역이라든가 해조류가 갖고 있는 공통된 특성은 피를 맑게 만들고 또 우리 몸에 혈액이 엉겨붙는 것을 없애고 그 다음에 중금속을 해독하고 이렇게 해서 다양한 어떤 다른 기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이제 이렇게 코로나라든가 가을 겨울철 우리 점막이 손상되고 돼서 여러 가지 이런 전염성 질환에 이제 이렇게 노출되고 있을 때 미역에 대한 기대는 그 어느 때보다 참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평상시에 지금 코로나를 예방하기 위해서 마스크를 쓰고서 이제 이렇게 다니죠. 근데 마스크를 지금 벗고서 저처럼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우리 인체 내에도 마스크를 씌워야 될 겁니다. 그래서 코 안에도 마스크를 씌우고 기관지에도 마스크를 씌우고 폐에도 마스크를 씌워야 됩니다. 그 마스크가 바로 점막입니다. 예, 바로 이 해조류, 특히 미역은 이 점막을 만드는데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이런 식재료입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갖고 있는 요드의 성분들은 이 점막을 강력한 살충 또는 항바이러스 작용을 갖고 있는 아주 멋진 방어벽을 형성해 줄 것이 분명하고요. 그 다음에 상처 치유 회복 능력이라든가 혈액을 맑게 하는 이런 능력을 겸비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절 가장 추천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이러한 음식 중에 하나가 바로 미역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이 해조류를 여름철보다 겨울철에 많이 이렇게 우리가 먹고 또 겨울철을 해조류의 계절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은 지금처럼 이렇게 건조한 계절에 이런 미역같이 점막을 튼튼하게 만들고 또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어떤 그 감기라든가 여러 가지 어떤 전염성 이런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 또 그것을 예방하는데 이 해조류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다는 것을 우리 지혜로운 조상분들이 알고 계셨기 때문에 해조류를 많이 즐겨 드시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미역국, 여기에다가 소고기를 넣으셔서 소고기 미역국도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뭐 북어를 넣어서 북어 미역국도 좋고, 또 홍합을 넣어서 홍합 미역국 식성대로 드시면 미역과 그 아미노산이 만나서 단백질, 아미노산이 만나서 몸을 굉장히 건강하게 만들어 주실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소고기 미역국 꾸준히 드시면 겨울철 전염성 질환 문제없다.